극복해야 할 기본 과제, 제국주의 논리로서 근대화론과 식민지배 정당화론.
제국주의 논리로서 근대화론과 식민지배 정당화론이 이게 자유민주주의라는 언설하고 얽혀가지고 오늘날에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한국 근현대사가 식민지배로 인해서 사실은 우리 코리안 난민화 디아스포라의 역사기도 한 점을 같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한때 그 논란을 일으켰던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이 있습니다. 사실 이 글을 쓴 필자들은 본래 제국주의 이중성론에 입각해서 1980년대까지도 식민지 조선에서 자본주의 경제성장이 없었다고 주장한 적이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방향을 바꿔서 갑자기 식민지기에 경제가 성장했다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공동저자 중 한 명이 자랑스럽게 얘기하듯이 이 책은 일본에서 번역이 돼서 40만 부가 팔렸다고 합니다. 이 책 25개 꼭지 중 5개를 한일 1965년에 맺어진 한일협정에 따른 청구권 소멸의 법적 제도적 당위성을 설명하는 데 할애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은 법적으로 유효하게 일본의 일부가 됐기 때문에 승전국도 식민지도 아니어서 일본의 배상 근거 청구할 근거가 없다는 얘기죠. 이 점에서 식민지기 역사는 오늘날 컨템포러리 히스토리 당대사이기도 합니다. 정치적 권리가 없던 조선인들의 단면을 기억해야 하는 장이기도 합니다. 1965년에 맺은 한일협정에 따른 청구권협정 해결 완료! 이게 이제 일본에서 얘기하는 거죠. 이런 주장은 식민 지배를 인정하는 역사인식에 아주 그런 강고한 역사인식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장을 보고 OX 중 하나를 골라보세요. 일본군 위안부와 식민지배 책임의 문제는 이에 관여한 일본 국가, 제국과 자본의 책임을 제외한 가부장제의 문제로만 보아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다. 정답은 X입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마찬가지로 O와 X 중 하나를 골라보세요. 일본의 전후 민주주의 체제는 헌법 구조와 자위대가 병존하는 체제로 일본 리버럴을 자임하는 비판적 연구자 그룹의 식민지기 재인식 움직임은 이 체제를 현실로 받아들이는 것과 무관하지 않다.
정답은 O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국주의 식민지의 유산인 근대화론이 아직까지 거론되는 현상과 그 허를 살펴보겠습니다.
4차시에서는 첫째, 식민지기의 한국인이 강제동원과 경제난으로 이곳저곳으로 흩어지게 되었다는 점. 두 번째, 이 시기 한국의 역사는 디아스포라 난민의 역사이기도 했다는 점. 셋째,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는 제국주의 논리인 근대화론이 여전히 영향을 갖고 있는 오늘날 식민 지배에 대한 수정주의 시각이 일본의 전후 민주주의 체제와 관련이 있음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강제동원은 일본 국가가 일본 기업의 노동력 동원 요구를 수용하면서 이루어진 일본 국가와 기업의 공범적 산물이었습니다. 강제동원에는 노무동원 외에도 지원병, 학도병, 징병 등의 동원이 있었습니다. 일본, 사할린, 만주, 중국, 남방 이런 해외 지역뿐만이 아니라 한반도 내에서도 근로보국대 형식으로 동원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부 지역의 농촌 노동력이 북부 지역의 토목공사장이나 광산으로 동원되기도 했습니다. 일본에서 사람, 물자, 자금 이런 동원과 관련된 그런 근거가 된 국가총동원법이 1938년 4월에 실시가 됩니다. 그리고 식민지였던 조선과 대만에서는 38년 5월 한 달 후에 시행됩니다. 그리고 이제 39년 국민징용령, 1944년에 학도근무령 이렇게 해서 6년 사이에 국가총동원법 이후로 6년 사이에 56개 동원관련 법령이 제정되었습니다. 조선인 강제동원은 그 명목상 모집, 관, 알선, 징용 이게 세 가지 방식으로 구분됩니다. 39년 9월부터 일본이 진주만을 침략한 그 두 달 후 42년 2월까지, 그리고 이제 패전이 임박했던 1944년 9월부터 이렇게 42년 2월과 44년 9월을 경계로 해서 모집, 알선, 징용 등 명목은 바뀝니다만은 폭력과 사기가 동반되었다는 점에서는 질적인 차이는 없었습니다.
일본에서는 37년 7월 중일전쟁 후에 이제 징집자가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건 노동력이 격감하겠죠. 그러면 이랬을 때 노동 조건이 제일 힘든 탄광부터 노동력 부족 현상을 빚게 됩니다. 그래서 39년 7월에 일본의 후생성과 내무성 그리고 조선 총독부가 조선인 노무자 내지 이주에 관한 건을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선 총독부의 정무총감이 그거를 받아들여서 39년 9월부터 모집이라는 명목의 강제동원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거는 도군 면별로 할당 인원을 면 직원이라든지 주재소 등이 나서서 차출합니다. 근데 39년은 한반도에 큰 가뭄이 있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경제 파탄으로 조선 사람들이 삶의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그리고 정보도 극히 제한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너 돈 벌 수 있고 천황을 위한 전사가 되면 뭐 민족차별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런 거짓 선전과 관이나 경찰의 협박이 어우러지면서 이제 모집이 강행됩니다. 일본이 진주만을 침공한 직후인 두 달 후 1942년 2월에 이제 반도인 노무자를 활용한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알선 명목으로 바꿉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이미 앞에 모집 단계에서 나타났던 총독부 기구의 폭력을 알선이란 명목으로 사후 법제화한 겁니다. 사업주에게 노동자를 인도하기까지 모든 과정은 조선 총독부가 조선노무협회를 통해서 책임지는 구조입니다. 군이나 면의 관리들은 이 배정받은 인원을 세대별로 할당해서 이 시기에도 26만여 명을 동원했습니다. 1944년 9월이면 이제 일본이 패전이 임박할 때입니다. 이제 국민징용령을 이제 조선에 적용할 때, 근데 이때 조선 사람들이 무덤덤하게 받아들였어요. 이거 왜 그러냐? 이미 앞에 모집이나 관할선 단계에서 이미 일상적이었던 강제와 폭력을 사후 법제화한 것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걸 시행하고서 1년도 안 되는 사이에 30여만 명이 동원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강제동원 규모는 조선 한반도 내에서 한 연인원 612만, 그리고 해외로 139만. 이거는 이제 군인 군속, 그 다음에 위안부로 동원된 인원 그게 한 61만, 이게 다 합친 거죠. 그래서 한국 정부 대일항쟁기 강제동원 조사 및 국외 강제동원 희생자 등 지원위원회가 있습니다. 그거는 일본, 그 다음에 남사할린, 남양제도, 만주 등으로 동원된 확인 가능한 인원 104만 6천 명 중에서 이 중에서 사망, 행방불명 또는 후유장애, 귀환 직후 사망한 사람 이게 12만 3,555명을 밝혀낸 적이 있습니다. 일본으로 동원된 조선인은 통계마다 좀 다릅니다. 일본 대장성 통계에 따르면 72만, 일본 후성성 통계에 따르면 뭐 한 80만, 재일동포들이 조사한 거에 따르면은 151만, 이렇게 이제 좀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근데 나중에 말씀드리겠다면 100만은 훨씬 넘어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강제 동원된 이렇게 이제 조선인들은 어떻게 되나? 현지에서 일본어 써야 됩니다. 그래서 감금되어서 물리적, 심리적 장벽에 갇힌 채 아주 노동 강도가 심하고 노동 환경이 나쁜 탄광, 건설 현장, 군시설 공사장에 배치되었습니다. 탄광에서는 막장이나 가스 폭발 또는 낙반 사고가 많은 곳에 이제 배치되고, 모집이나 알선 얘기할 때는 그 계약 기간이 있는데 계약 기간 의미 없습니다. 직장 선택, 거주 이전의 자유 없습니다. 오전 6시 기상에서 하루 10시간 내지 14시간 이제 노동을 혹사당하는 거죠. 식사량은 늘 부족합니다. 원색적인 모욕, 차별, 구타가 일상적이었습니다. 심지어는 뭐 조선인 노동자 하나 죽이는 거를 뭐 정어리 없애는 거하고 똑같다고 얘기할 정도예요. 사고가 나도 물론 치료나 보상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강요된 해외 이주와 디아스포라 역사를 봅시다. 식민지기에 한반도 인구의 10% 이상이 국외로 이주하게 되었다는 디아스포라 현상. 이 사실을 아십니까? 물론 가장 큰 동인은 일본 제국주의 침략이었습니다. 1930년대 중반까지 조선인들은 항일투쟁을 위해서, 굶주림을 피하기 위해서, 돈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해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후손들이 아직도 해외에 많이 살고 있습니다. 2017년도 외교통상부가 조사한 재외동포 743만 명 중에 여전히 일본, 중국에 거주한 동포가 45%입니다. 오늘날에도 해외동포는 여전히 남북한을 합한 한반도 인구의 10% 정도가 됩니다. 일본으로 이주한 경우는 뭐 식민지 이전에는 뭐 유학 아주 극소수지만, 그 다음에 이제 정치적 이유로 이제 뭐 망명을 간다든지, 뭐 김옥균 같은 사람이 대표적이죠. 그래서 1910년 강제 합병될 때 2200여 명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제1차 세계대전 때 이제 전쟁 특수로 일본 기업이 이제 조선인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노동자가 늘어납니다. 조선인은 일본으로 이주하는 사람이. 그래서 강제 동원이 시작되기 직전인 1938년까지 일본에만 한 80여만 명이 있었어요. 근데 이러한 이제 조선인들은 1923년 9월 관동 대지진 때 최소 6천여 명, 이것도 지금 아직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최소 6천여 명이 학살당하는 만행도 겪었습니다. 해방 당시 일본에 강제 동원된 인구를 포함해서 일본에 236만여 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방되고서 7개월이 지나는 동안 46년 3월까지 170, 80만 명이 귀국합니다. 그래서 46년 3월에 GHQ, 연합군 사령부죠. 일본 연합군 사령부. GHQ가 조사한 거에 따르면 64만 7천 명이 이제 남아있게 됩니다. 근데 그 조사에 따르면 대부분이 귀국을 희망했는데, 한반도 46년 3월이면 이제 한반도가 내 정치 불안이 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비를 제한해요. 당시 돈으로 1,000엔.
근데 어떻게 저축을 하거나 억지로 억지로 모아서 예를 들어 내가 3,000원이 있다. 그럼 2,000원을 못 가져가요. 그래서 이제 한반도로 갈 기회를 엿보고다가 또는 하카타항이나 시모노세키 항으로 갔다가 배를 못 타서 이제 남게 됩니다. 이러한 재일동포들이 도살장에서 주운 그 내장을 구워 팔면서 시작된 게 일본의 야끼니쿠입니다. 야끼니쿠는 어떻게 보면 이제 재일동포의 민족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중국으로 이제 많이 이주를 하죠. 대부분 이제 만주라고 일컫는 동북 삼성에 이제 살게 됩니다. 1921년에 벌써 49만 명이 됩니다. 이 만주에 있는 조선인은 38년에 80만, 해방 당시에 무려 216만 명이 됩니다. 물론 이 중에서 80만 명 정도는 귀국을 합니다. 물론 그 중에서 이제 20만 명은 두만강 연안을 통해서 바로 귀환하기도 합니다. 현재 구소련의 고려인은 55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합니다. 물론 이 와중에 1937년에 17만 고려인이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등으로 강제 이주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구소련 고려인 중에 이 사할린 동포 역사는 조금 다릅니다. 이게 사할린 남부는 이제 러일 전쟁 후에 일본이 지배하게 됐죠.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카라후토라고 불렸는데 여기에 탄광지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조선 사람들이 강제동원으로 15만 명으로. 근데 일본이 패전 후에 방치돼요. 그래서 1990년대에 이제 일부만 이제 귀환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동포 1세와 그들의 후손들 한 2만 5천 명 지금 사할린에 살고 있는데, 92년에 이제 노인들이 이제 귀국을 몇 분 하셨었어요. 72분인가? 그래서 인천이나 안산 등으로 이제 귀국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거는 일본은 이 모든 문제가 한일 수교 당시 청구권 협정으로 해결되었다고 강조합니다. 이게 이제 일본의 점유민주주의의 한계와 관련이 있습니다. 청구권 협정은 샌프란시스코 1951년에 연합국하고 일본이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을 맺는데 거기서 청구권 처리는 한일 양국이 특별히 정할 주제라고 규정합니다. 그래서 1952년부터 한일 간의 교섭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제 65년에 한일 청구권 조약이 맺어지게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완전하고 최종적으로 해결된 것으로 이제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일본 정부의 이 식민지배 인식은 식민지배가 적법했다. 그 다음에 근대화 또는 시혜를 안겨줬다. 그 다음에 영토 분리론에 따라서 책임 없다. 이런 세 가지로 이제 모아집니다. 이 식민지배 정당론은 일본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구식민제국인 구미도 공유하는 거였습니다. 이후 물론 이제 일본 정부는 뭐 무라야마 담화 등에서 아시아 침략과 식민지배에 대해서 반성과 사과를 표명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표명이 되면 그 다음에 곧 식민지배 정당했고, 그래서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해결 완료되었다. 이런 모순된 주장을 반복합니다. 책임질 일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근데 사실은 여기에는 일본 리버럴 세력들의 문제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후의 일본을 이제 현실적으로 받아들이려다 보니까 전후 체제를 일본의 우경화에 맞서면서 한편으로는 자위대 헌법, 일본 헌법 제9조 공존이라는 현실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에서 민주화 영향이 이제 한계를 드러내고 취약해진 틈을 타고 21세기 들어서는 오히려 과거사를 정리하기는커녕 거꾸로 군국주의로 돌아가는 분위기가 이제 짙어졌습니다. 사실 이거는 일본으로서도 불행한 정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식민지배 문제를 국가 대 국가의 교섭에 갇혀 있는 한 난민, 재외 코리안들, 디아스포라에 의한 이런 목소리는 적어도 당분간 묻힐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제국주의 논리로서의 근대화론과 식민지배 정당화 논리 오늘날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살펴봤습니다. 한편에서는 한국 근현대사 역시도 식민지배로 인한 한국인의 난민화 역사이기도 했다는 점을 살펴봤습니다.